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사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공방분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을 눌러두시면 매주 업로드되는 다양한 화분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전 오늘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는 일 번 화분은 개당 이만 삼천 원에 판매하는 토마루 공방 화분입니다. 물마름에 좋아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의 화분인데요. 한복을 입은 예쁜 여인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팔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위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둥근 디자인과 굴려진 사각 디자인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이만 삼천 원에 판매하는 토마루 공방 화분은 삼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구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조금 더 목대 있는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개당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한복을 입은 여인과 꽃을 예쁘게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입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위에서 바라봤을 때 둥근 디자인의 화분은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옆에 화분은 구 센티미터, 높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굉장히 물마름에 좋아서 다육이 건강에도 좋은 화분인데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만 원을 할인해서 팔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보이는 화분도 개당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이 종 세트 구입 시 만 원을 할인해서 팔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이렇게 쨍한 색감의 한복이 너무나 예쁜 화분입니다. 이 종 세트 구입 시 팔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개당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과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인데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팔만 원이지만 만 원을 할인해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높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옆에 화분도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높이 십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한복을 입은 여인과 이렇게 꽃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이 종 세트 구입 시 만 원을 할인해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보이는 디자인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쁜 노란 색상 치마를 입은 여인과 푸른 색상 치마에 예쁜 꽃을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역시 동일하게 이 종 세트 구입 시 팔만 원이지만 만 원을 할인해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넉넉한 사이즈의 캐릭터 화분입니다. 개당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사 종 세트 구입 시 구만 육천 원이지만 많이 할인해서 팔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사각분이기 때문에 베란다나 키핑장에서 이렇게 정리하시면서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한 점 한 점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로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이고요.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캐릭터 화분은 사 종 세트 구입 시 만 천 원을 할인해서 팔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개당 이만 육천 원에 판매하는 사각 풍경분입니다. 이렇게 계절을 느낄 수 있는 예쁜 그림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인데요. 사 종 세트 구입 시 십만 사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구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대품 다육이라든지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한 점 한 점 이렇게 예쁜 그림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이고요. 개당 이만 육천 원에 판매하는 사각 풍경분은 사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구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개당 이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사각 단빛공방 화분입니다. 사 종 세트 구입 시 팔만 팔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팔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해바라기 디자인의 화분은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장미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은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개당 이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사각 단빛공방 화분은 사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팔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흑사랑분입니다. 개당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할인을 해드리면 택배비가 발생할 것 같아서 제가 예쁜 콩분 두 점을 이렇게 선물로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잔잔한 꽃과 이렇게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흑사랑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 콩분 두 점을 포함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도 흑사랑분입니다. 개당 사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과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인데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칠만 칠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목대 있는 다육이라든지 아니면 꽃이 피는 예쁜 라디칸스 식재하면 너무나 예쁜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옆에 화분도 입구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종이컵 하나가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이렇게 토분으로 제작되어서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칠만 칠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도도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려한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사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과 삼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입니다. 이 종 세트 구입 시 칠만 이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옆에 화분은 십 센티미터, 높이도 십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반짝반짝 보석이 굉장히 예쁜 화분이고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도 도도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동일하게 개당 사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과 삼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인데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칠만 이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옆에 화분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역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예쁜 프릴 디자인으로 제작해 주신 화분입니다. 도도공방 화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 칠만 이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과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인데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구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옆에 화분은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모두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둥근 화분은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개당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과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언화분 공방 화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보이는 화분도 개당 삼만 원에 판매하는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예쁜 장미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이지만 만 원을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목대 있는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옆에 화분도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이지만 만 원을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다양한 꽃과 다양한 색상으로 이렇게 세트 구성한 상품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 다섯 점과 구천 원에 판매하는 둥근 창분을 이렇게 세트로 구성한 상품입니다. 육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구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그럼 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을 제가 선물로 드리는 셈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창분은 입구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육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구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수제 공방분들 큰 할인으로 찾아뵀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또 다양한 화분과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